이상한 소리 들려. GPS 갑자기 망가졌어. 갑자기 망가졌어, GPS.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내 영혼을 건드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무서운 유수연으로 찾아왔습니다. 바로 기묘한 장소를 가서 얼마나 기묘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여러분들과 같이 가볼 건데요. 란도노티카라는 어플 아십니까? 란도노티카라는 어플은
운기가 높은 장소를 무작위로 짚어주는 어플로 실제 기묘한 일이 일어나는 장소를 알려주기도 한다.
이런 어플인데요. 레이더망에 걸리는 지역에 가면 기묘한 현상이 일어나는 그런 위치를 알려주는 어플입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란도노티카 어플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란도노티카라는 어플인데요. 지금 제 위치가 파란 색깔, 그리고 이 위치 안에서 이 스타트를 누르면 기묘한 장소로 안내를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누르면 되고, 이게 반경인데 너무 멀리 가고 싶진 않으니 1km 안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파워적인 그런 곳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하겠습니다. 스타트. 돈 내고 하는 겁니다. 지금 참새가 찾고 있습니다. 영어로 막 나오는데 읽어보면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소름 끼치는 보라 색깔로 변했고, 스타트를 해보면 <gasps> 공원 옆이, 이게 공원 옆에 지금 위치가 떴거든요. 그거 아세요? 공원 옆에, 아니 산속에 귀신이 많이 산다는 것을? 저는 귀신을 믿어요. 엊그제도 다리를 올렸어요. 소름 끼치는 사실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공원이 두 개 사이에 있어요. 그 말인즉슨 귀신이 두 개라는 거죠. 이 위치로 가보겠습니다. 빈 벽골공원. 이름도 무서운데? 벽골공원? 일단 let's go 하겠습니다. 위치는 이렇게 해서 꺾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go를 하니까 18초, 뭐 19초 가는 시간이 점점 나오는데 이거는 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소름이 끼치고요. 만약에 갔는데 제가 영상이 업로드가 안 된다 그러면 신고 부탁드립니다. 일단 여기서 우회전 하면 되고, 그리고 지금 시간이 9시에 밤이라고요. 귀신이 활동하는 시간이 9시고 귀신이 출발하는 시간이 9시거든요. 지금 정확히 9시예요. 진짜 이 점 유의하시고, 이거 진짜 주작 아니고 밤이에요. 이거 제가 날씨를 주작할 수 없잖아요. 이거 진짜 진짜입니다. 이거 저 솔직히 좀 무서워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지금 가기 전에 공원을 3개나 지나쳐야 돼요. 가는데 지금 1분 47초 걸렸는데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네. 이것 때문에 그런가? 지금 기가 약해진 것 같아. 계속 막 소름이 돋아. 닭살이랑 소름이랑 진짜 지금 살이랑 살은 다 올랐어. 살도 찐 것 같아. 아 미친. 아 진짜.
소리 들려? 아씨, 소리 나 갑자기. 아, 근데 진짜 소리 나. 아, 왼쪽, 아, 이게 여기 지금 걸쳤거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라색이 가장 위험한 지역이고 이 회색이 두 번째로 위험하고 파란색이랑 검정색인데 지금 제가 검정색 소리 들어가지고 이 소리가 나거든요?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아, 왜 이래. 일단 무서우니까 소리는 줄였고요. 이따가 엄청 막 빨라지면 어떡해? 딴딴딴딴딴 핸드폰 놓치면 어떡하지? 주의사항이 아까 떴는데 절대로 혼자 가지 말래요. 절대로 혼자 가지 말고. 왜? 아, 짜증나. 그래서 절대로 혼자 가지 말고 꼭 일행과 같이 가라고 하고 웬만하면 밤 시간에 가지 말라 했던 것 같아. 아, 이제 파란 색깔 곧 다 온다. 이제 곧 파란 색깔 존 입장하거든요? 큰일 났습니다, 이제. 소리 왜 이러는 거야? 파란 색깔이거든? 지금 파란 색깔 존에 왔거든요? 파란 색깔 존에 오니까 소리가 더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소리가 더 주기가 빨라졌어요. 소리 나는 주기가. 진짜 소리가 빨라졌어. 이제 한 2초? 2초, 3초 주기로 나는 것 같아. 아까는 한 5, 6초였거든요? 진짜 영상에서 아마 그렇게 찍혔을 거야. 누군가의 집이면 어떡하냐? 아, 무서워. 아, 진짜 1초야, 갑자기. 아, 이거 봐, 소리. 아, 눈물 날 것 같아. 나 진짜 지금 딱 파란 색깔 존 가자마자 지금 소리가 이러거든? 아씨, 아직 저기 보라색 쪽도 못 왔는데. 소리 너무 소름 끼쳐. 일단 지금까지 하늘색 존에 들어왔을 때 저의 기묘한 현상은 살짝 닭살이 계속 돋고 허벅지가 지금 두드러기가 난 것 같아요. 도돌도돌해졌어요. 소름이 좀 소름 끼치게 나요. 아, 소름이 아니라 소리가 소름 끼치게 나요. 아, 그리고 아까 서 있는데 벽 쪽에서 탁 소리가 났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가지 말라는 신호일 수도 있는데 아니면은 어떤 누군가의 외침 같은 거였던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다 왔고 헉! 여기가 벽골공원이네. 아닌가? 원래 공원이 무서운 데거든요? 사람이 많긴 한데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 지금. 이제 곧 회색 존으로 입장합니다. 나 거울 봤어. 아, 양심 거울이었어. 다행이다. 지금 회색깔인데 회색은 지금 소리가 똑같아. 정확하게 찝었다. 여기가 지금 그거거든? 이쪽이 반짝반짝이고 불빛 많이 나는 곳인데 이쪽으로 꺾어서 한 번 더 가라는 거는 그냥 어두컴컴한 곳에 날 데려가려는 속셈인 거잖아. 일단 가보겠습니다. 심장이 아프기 시작했어. 이제 보라 색깔 좀 입장한 것 같아. 아, 여기 산 쪽이네. 엄마가 산 쪽에 귀신 많다 그랬거든. 큰일 났다. 아, 이게 여기서 이제 곧 마주치기 직전인데?
마주치기 직전이야. 이 꺾으면 바로 있어. 아, 아직 운동 덜 배웠는데. 저기 지금 왜 불 켜져 있냐? 저기만 지금 저쪽만 불 켜져 있는 거 보여? 얘 지금 저기 있는 거 같아. 흔들리는데? 바람 안 불잖아 지금. 얘는 가만히 있는데 얘는 흔들려. 소리 들려줄까? 소리 들려주니까 멈췄어. 겁에 쫄았나 봐. 식물들이 말을 못해도 살아있거든. 저기 왜 진짜 왜 불 켜져 있어? 아, 나 무서워. 누가 저거 써놨네. 벽에다가 써놨잖아. 이거 암호 아니야? 여기야. 어? 나 물 맞았어. 침 뱉은 건가? 나한테? 진짜 여긴데? 아, 진짜 이건데? 무서워서 일단 너 밝은 데로 일단 가자. 여기도 맞는 것 같은데? 여긴가? 여기다. 여기 살짝 여긴데? 아, 나 너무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 저기. 못 들어가겠어. 아, 진짜 못 들어가겠어. 어떡해? 저기 어떻게 들어가? 주차장이잖아. 내가 주차장 제일 무서워하잖아. 아, 나 진짜 못 들어가겠어. 어떡해, 나 진짜 나 무서워. 아, 나 진짜 진짜로 진짜 지금 오돌토돌해졌어, 내 다리. 이상한 소리 들려. 여기 나는 GPS 갑자기 망가졌어. 갑자기 망가졌어, GPS. 나 방금 여기였잖아. 갑자기 여기로 바뀌었어. GPS 망가졌어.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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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아니, 얘 아까 막 이렇게 움직였어. 아, 진짜 이거 보였어야 되는데 어떡해. 얘가 막 이렇게 막 움직였어. 이 맵, 내가 막 움직였어. 내 영혼을 건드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어? 아, 진짜 확 움직였는데? 어, 이거. 아, 이상하잖아. 그만할까? 엔드 트립? 멈춰지지도 않는데? 멈춰지지도 않아. 아, 저기 끝에 있는 게 맞네. 저쪽 모텅이, 그러니까 모서리에서 막 이렇게 앉아가지고 있는 것 같아.
저거 뭐야? 일단 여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일단 저쪽 끝에 뭐가 있긴 했거든요. 근데 너무 음습하고 살짝 벽에서 어떤 소리가 들렸어요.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그 순간 아, 이거는 들어가면 안 되겠다 해서 근데 나왔고 날 밝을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진짜 이게 혼자서 가지 말라고 경고 문자도 왔었고 밤이 좀 많이 위험하잖아요. 나중에 날 밝았을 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쫄보라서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지금 심장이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이러다 제가 먼저 죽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거 뭐지? 여러분, 무더위 보내세요.